야, V 해줘.
We met at a moment when my world was up in smoke and yours was all about the past and all you carried on your back. It was so heavy until you met me.
엄마 이렇게 해서 좀 내려가자. 옆으로 꺾어. 좌회전.
채를 사면 돈 먹고.
너 그렇게 많이 샀냐?
아니야, 나 네 개인가밖에 안 그런데 붕어 싸먹고 좋네.
붕어 싸먹고 줘?
응.
동명이인이래, 동명이인. 행복해서 보네.
뭐야?
담요도 줘.
So please disembark now. We are closing the door for departure.
김밥 오지게 나오네.
Thank you.
뭐야, 안 찍혔네?
My name is Kenny Lau. On behalf of my crew, I'd like to welcome all.
짠. 비행기에서 먹는 게 짱이네.
어디에 먹는 거야? 어디에 먹는 거야?
계속 가, 계속 가.
발리다!
차선도 없고.
근데 발리 안 같아, 지금.
어, 너 이름.
야, V 해줘. 같이 보여줘. 랍스터도 있네?
나가서 사진이나 찍고 올까?
역시.
비 오면 우산도 빌려주나 봐.
나 우산 가져왔는데 너네가. 와, 좋다.
여기가 4일이니까 2층이지 않을까? 4, 3일.
2층? 오케이.
좋다잉.
응.
야, 완전 우리
방은 그냥 무난하네. 응.
나 쉬는 살래 그럼 너네 찍는 동안.
그래.
완전 가능하지.
<gasps> Oh my god.
고추 말하는 거야? 아, 괜찮아. 나 안 가려지지 않아?
너가 더울까 봐.
자.
거꾸로 찍어볼까? 난 상관없어. 아무거나. 아니면 이렇게 뛰어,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어디?
귀여워. 할 수 없이도 저렇게 가고 싶어.
달아?
당도가 있어요?
아니요. 잠시만.
이게 다 찍으려니까 미쳤다, 이거.
샵이야. 어때? 좀
어, 야, 예쁘다, 그거.
지금 옷이랑 잘 어울려.
어디서 가져왔냐, 또?
바다에 주웠어.
어, 너무 잘했다, 야, 너무 잘했다.
오! 하나 더 주워줄까, 수연아?
오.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자, 가자.
여기 이런 때가 아니야.
짠.
와.
근데 이거 병이 왜 녹슬었지?
아? 어디?
뭐냐. 캔 그거잖아. 뚜껑. 철이잖아, 뚜껑이. 그게 녹슬었나 봐.
아, 그런 거.
너무 많다.
깔라마리? 이름 모르겠음.
고마워.
네? 야, 이거 맛있다, 새우.
응.
내가 먹어야지. 같은 소스인가? 다른 소스?
응.
절반쯤 같다.
그러네. 우리 느긋하게 쇼핑하고 싶은데. 아, 근데 지금 나오면 우리 7시에 여기서 출발 가능하거든? 그럼 30분만 먹으면 우리 8시부터.
비치클럽.
그래도 우리 많이 왔다, 얘들아. 우리 뒤에 등 좀 봐. 그냥 먹자.
필요 없어. 그래?
얘들아, 맥주도 마셔.
존나 맛있어?
너도 마셔봐.
맛있어. 뭐야?
완전 맥주. 새우칩?
아, 새우. 맛있어?
맛있지? 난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맥주가 땡기면 마셔.
아, thank you.
야, 개맛있다.
아니, 면 하나 밥 하나 괜찮네.
계란 하나 딱.
왜 맛집이라는지 알겠다. 너 아리가또.
와,
왜 아리가또야?
우리 놀.
26,000원.
15,000원 정도? 오늘 얼마를 가져갔는지 모르겠네. 돌아보니까. 아, 저기 남은 돈을 보면 알 수 있구나.
내가 이거 다 모아놓을게.
아, thank you. 파스타 들어갔는데 개 맛있어 보여. 샤나. 잘 넣어.
저기 우리 여기 안에서 더 들어가는 수영장 있지?
와. 너 너무 의식하는 거 아니야?
기차 섞기 높다, 의자가. 응.
그러네.
여긴 진짜 근데 진짜 짱구.
와, 거기랑 느낌 완전 다르긴 하네, 진짜.
어.
혜리랑 빵이 이게 있고 크리스탈 있고 그냥 그냥?
나 그냥 민빵. 고마워.
됐니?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볼래.
이거 진짜 우리 밥인데?
맛있다.
응.
맛있어?
잘 넣었다. 얘들아, 내가 이거 찢어줄게. 아, 이 숟가락이 필요가 없는데? 야, 여기 잘 왔지?
응, 이거 너 먹어. 귀엽다. 이거 비누인가 봐. 이거 팔찌야.
음?
귀엽다.
굉장히 신기해.
먹자. 근데 가운데 시나몬 싫어하면 아, 맞다. 찍어줄까?
어!
들어줘? 이렇게 들어줘?
어!
이렇게?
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망고 잘 시켰네. 망고 맛있다.
응, 좀 빼도 돼?
당연하지? 아, 근데 빼자. 아까 그 아사이볼 맛은 아니야. 하지만 괜찮아.
이런 거 입고 비치 클럽 가면 안 돼?
그러니까. 굉장히 가능하다.
얘나 4분 뒤에 온대.
그거 같아.
야, 여기 대박이다.
그 사람 같은 거. 근데 약간 무늬 있어서 발리 느낌 무늬 있어서
여기 다
나도 이거 하나 살까?
나 모자 사고 싶은데. 모자 여기 안 예쁘다.
나 먼저 들어가도 돼?
그래. 우와.
난 이런 흥정이 너무 힘들어.
나도. 야, 그냥 우리 우붓에서 한번 보자.
왜냐면 우리
고무도 찢어버릴까? 제우스. 선물이라서. 예쁘다. 너무 예쁜데? 뭐야? 나 살래.
야, 이런 거 되게 가격 괜찮다. 야, 근데 실제로 없었으면 좋겠어.
나 1번.
봐봐.
왼쪽.
아, 난 이거 완전 이거.
됐다. 어, 찍는데?
이거 promo래.
그게 뭐야?
할인해, 할인.
아하.
왕크네. 크면 남겨놨다. 사용 가져가자.
그래.
야, 이게 대박이야.
진짜 59만 1000만 원.
아.
엄청 많네.
저기 다 줄 서 있네.
어디?
끝나고 막 고기 올렸어?
선글라스.
야, 없애도 되겠는데?
이게 자꾸 이렇게 내려왔어.
야, 여기 줄을 몇 시에 닫는지 물어봐도 소용없겠지? 줄? 아니. 이게 진짜 밖이 너무 더워. 근데 우리 앉아있고 싶니?
그러면 여기 앉아.
이거 트러플 스테이크?
어.
응.
내가 안
얘는 왜 다 찢겨 있냐?
그냥 칵테일 이러길래 샀어.
쪽에서?
아니, 혜림이 쪽에서.
개맛있어. 야, 개맛있어. 맥주 빨리 때려야 돼. 아, 진짜 개맛있다. 왜 이렇게 바삭해?
아!
빨리 맥주 마셔.
나.
진짜 맛있지? 야, 나 감자튀김 너무 맛있어.
응. 진짜 존나 존맛탱이야.
나 그런 거 같아. 숲속이라서 산책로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래.
그냥 먹어?
맛있겠다.
맛있는데, 여기?
응.
우리가 식당에 다 시켜.
음.
사실 혜빈이가 다 찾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밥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나? 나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뭐야?
야, 향신료가
생선이네.
어, 생선.
생선.
개 좋아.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않나?
향신료가 있나?
약간 있어.
약간 호불호 갈릴 것 같은데?
이거 뭐야? 한번 먹어볼게.
약간 있다.
애매하긴 한데.
향이 되게 세.
어떡해?
괜찮아. 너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야, 맛있어.
난 괜찮은데?
괜찮아? 야.
Alright, let me welcome ceremony for you.
야.
신성하다.
초코 같아.
초콜릿 아니야? 초콜릿? 초콜릿. 아, 초콜릿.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랬어, 나위. 하지 않지.
나도 뭘 만들길래 7만 원이나 해? 거구나.
응. 그 얘기한 건데 대답을 안 하길래 응, 싫나 보다 이러고서 말았어.
한참 생각했어.
난 이거 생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야? 난 이거나 잔뜩 먹고 가야지.
이거 맛있다.
응.
맥맛?
응. 그냥 물맛.
직원들 너무 친절하다.
이게 제일 맛있어.
나 어디 비켜있으면 돼?
아니, 안 비켰어도 돼요.
아, 차라리 룸서비스 시켜 먹어도 되겠다. 그냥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응.
식당 가지 말고.
아니, 얘들아, 어디 수영복 입고 가볼까?
가보자.
바람이 완전.
가보자.
야, 근데 저 문이.
얼마나, 아니, 얼마나 걸려? 거기까지? 한 50분?
그게 안 떠.
아,
일단 잡혀봐야 뜰 것 같은데.
기다려봐.
이게 낫다.
너가 여기 앉는 게 낫지 않아?
너 여기 앉을래?
짠. 야, 배 터지도록 먹어.
배고프진 않을걸?
왜 나 볶음밥도 시켰어.
엄청 많아. 응.
진짜?
나 그래.
그러면 안 배고플 것 같아.
맛있는데?
맛있다. 그러네, 어제가 더 맛있긴 하네.
그치?
응.
그거는 뭐지?
음.
직화였잖아.
거기서 이렇게 먹은 척.
야, 이게 낫다.
맛있어.
음.
와, 여기 뭐야?
발리 써 있어서 예쁘다.
응.
야, 그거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이거 제일 많이, 이거 많이 사가. 10,000원이다, 10,000원.
나 그냥 안 씻을래.
나도. 저 바스켓에 얼음이 있었다.
어차피 잠옷도 하루만 더 입으면 되니까 나 안 씻.
지진 났는데.
얘들아, 선크림 잘 발랐지?
어.
네.
북한은 못 봤을 텐데.
먹어봐.
맛있어? 난 이거 선물용으로 사줘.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야, 이거 먹어볼래?
Cash only래.
그거 꿀이다, 꿀.
아, 꿀이야?
어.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선물하면.
야, 괜찮다.
좀 더워서 시원한 데 들어가고 싶어.
나는 안 가고 싶으면 난 굳이 안 갈래.
근데 나 부채 있으면 갈 수 있어.
나 그냥 여기서 사줄걸.
야, 그러면 현금으로 되겠다.
아, 4,000원인가? 4,000원이구나.
근데 세트잖아.
응. 나 돈 얼마 남았지? 한번 봐야겠다.
응.
야, 이게 이렇게 하면, 야, 이거 되게 좋은데? 와, 너무 재밌어.
이거 너무 살 것 같아. 이것도 맛없으면 여기 카페 진짜.
여기 되게 유명한데, 카페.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여기 디저트 맛집이네.
맞네. 여기는 진짜 너무 더워. 야, 이거 개 이뻐.
어때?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괜찮아?
Stars above with their soft glow, lighting up the night. Peaceful stream, soft ocean waves, melody so light, drifting us away.
대박. 미쳤다.